안녕하십니까. 정치공장입니다. 오늘 여의도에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 국회가 혐오와 가짜뉴스를 일삼는 극우 유튜버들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국회 문을 활짝 열어준 사람, 다름 아닌 국민의힘 중진 나경원 의원입니다. 나경원 의원, 도대체 정치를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극우 유튜버 팬미팅을 주선하는 겁니까? 국민의 민의를 대변해야 할 신성한 국회 도서관 대강당을 온갖 혐오와 막말을 쏟아내는 극우 유튜버들에게 안방처럼 내어줬습니다. 오늘 정치공장, 나경원 의원이 꿈꾸는 넓은 집이 사실은 극우 쓰레기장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자유유튜브 총연합회라는 거창한 이름의 단체가 국회에서 출범식을 하겠다고 설쳤습니다. 근데 이걸 누가 대관해줬냐? 바로 나경원 의원실입니다. 논란이 터지자 나경원 의원 측 판은 아주 가관입니다. 가짜뉴스 막는 세미나인 줄 알았다. 나는 몰랐다. 아니, 나 의원님, 그 채널에 본인을 포함한 국힘 핵심 인사들이 번질나게 드나들어 놓고 이제 와서 몰랐다. 이건 무능한 겁니까? 아니면 머리에 뇌가 아니라 라면이 들어있는 겁니까? 심지어 이 단체 부회장 이명준이라는 사람, 예전에 나경원 의원 기자회견장에 평범한 청년인 척 위장 잠입했던 그 사람입니다. 이 정도면 위장이 아니라 아주 영원의 파트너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경원 의원의 국회 문을 활짝 열어준 이들이 도대체 누구냐? 아주 화려합니다. 부회장 이명준, 시각장애인 김혜지 의원한테 눈이 돌아간 애를 좋아하나 보다라며 입에 담기도 힘든 비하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건 인간도 아닙니다. 또 다른 부회장 김찬혁, 12.3 불법 계엄 사태를 두고 계엄은 국민 계몽이라며 내란을 찬양했습니다. 이런 자들을 국회 한복판에 모셔다 놓고 판을 깔아줘요? 나경원 의원님, 제정신입니까? 이건 표현의 자유가 아니라 혐오의 배설을 국회가 보증서 준 꼴입니다. 나경원의 주장은 더 골 때립니다. 우리가 넓게 집을 지어야 한다. 도둑표, 사기꾼 표라도 받아야 한다. 와, 솔직해서 좋네요. 표만 되면 도둑이던 사기꾼이던 내란 옹호 세력이던 다 우리 식구다. 이게 지금 정당을 만드는 겁니까? 아니면 범죄자 은신처를 만드는 겁니까? 결국 뭡니까? 본인 재판 앞두고 있고 정치적 입지 좁아지니까 극우 유튜버들 등에 업고 방탄조끼 한번 입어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장동혁 대표가 말한 보수 대연합의 실체가 바로 이겁니까? 전광훈, 황교안, 전한길 극우 유튜버들 다 끌어모아서 극우 잡당밥 만드는 게 당신들 전략입니까? 나경원 의원과 국민의힘을 지금 급합니다. 정상적인 국민의 상식으로는 표를 못 얻으니 혐오와 선동을 일삼는 극우 세력에게 SOS를 치고 있는 겁니다. 국회는 혐오 장사꾼들의 데뷔 무대가 아닙니다. 민주당의 지적대로 이건 내란 추종 세력을 정치 한복판으로 끌어들이는 자살골입니다.
나경원 의원님, 그렇게 그분들이 좋고 그분들의 슈퍼챗 감성이 그리우시면 국회의원 배지 떼고 그냥 유튜버 데뷔하십시오. 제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못해드려도 국회에서 짐 싸고 나가는 길에 박수는 쳐드리겠습니다. 넓은 집 짓다가 집 무너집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진실은 힘을 믿습니다. 정치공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대한민국 자유유튜브 총연합회, 줄여서 대자유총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데, 이 대자유총이 국회 도서관에서 출범식을 갖는데 나경원 의원실이 대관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패스트트랙 판결이 내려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나경원 의원이 당사자이기 때문에 마음이 되게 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비판하기가 좀 꺼려지긴 합니다.
예.
하지만 지난번에 왜 김민전 의원이 국회 소통관에 백골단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을 불러다가 기자회견을 해서 여론의 뭇매를 받고 그다음에 본인도 사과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예. 음. 네, 맞아요. 예. 네.
지금 이제 나경원 의원이 국회 도서관에 대관을 해준 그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극우 성향의 유튜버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그분들이 그동안에 해왔던 얘기들을 보면 합리적인 국민, 일단 일반 국민들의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너무 극단적인 얘기들로 부정선거론이라든가 혹은 뭐 여성차별 비하라든가 당내 한동훈 대표에 대한 극단적인 어떤 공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도해왔던 분들이라고 해요.
예. 음. 네.
근데 이런 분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엮어내겠다라는 것들이 도대체 무슨 의도인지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과연 이것이 우리 당의 지지도에 도움이 될 것인지 저는 굉장히 비관적입니다.
음. 네.
국민의힘 지방선거 기획단장이 나경원 의원이잖아요. 오늘 아침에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우리 당 후보를 지지한다면 당신들은 윤어게인, 당신들은 부정선거론자라서 안 돼 이러고 내칠 필요가 없다. 우리가 표를 받을 때 이 사람은 도둑놈 표라서 안 돼, 저 사람은 사기꾼 표라서 안 돼 라고 하지 않는다. 누구든지 표를 주겠다면 그들의 의견을 다 경청해야 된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대장동 일당의 표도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보수정당으로서 최소한의 가치라는 것은 원칙을 지키는 모습이고 그 지점에 있어서의 최소한의 어떤 그 금도를 넘어서게 된다면 그거는 우리로서는 이제 그 보수정당이라고 얘기하기 힘든 범주로 넘어가게 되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거든요. 도둑놈 표도 괜찮고 사기꾼 표도 괜찮다면 민주당이 대장동 일당의 표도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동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냐고 나경원 의원한테 물어보면 아마 나경원 의원 대답 못 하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문제고 당장 내년에 지방선거에 출마할 우리 당 후보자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 말씀을 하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뻔뻔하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그러니까 사기꾼 표라서 안 돼, 도둑놈 표라서 안 돼 이런 예시를 드는 건 지나친 비약이죠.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윤어게인 뭐 얘기합니까? 탄핵당한 대통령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에요. 그 말은 뭐냐, 이 사람들과 이 윤석열을 배출한 국민의힘이 다시 손을 잡고 뭔가를 한다는 건 국민의힘이 여전히 윤 전 대통령을 옹호하고 있다, 윤 전 대통령과 끈끈하게 가겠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건 국민을 무시하는 거고 이 불법 계엄을 옹호하는 스탠스를 택하는 거죠, 스스로. 그게 문제인 거고, 두 번째로 부정선거론자라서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 않느냐라는 얘기는 그럼 부정선거 옹호의 뜻을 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 표를 모으기 위해서 뭘 합니까? 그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주겠죠. 그 얘기를 들어주고 힘을 실어주겠죠. 실제로 지금 국민의힘 최고위에서 뭐 사전투표제 없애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윤 전 대통령의 탄핵 부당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단순히 뭐 어떤 시민에게 투표권을 부여하냐 마냐의 어떤 헌법적 평등의 가치에서 얘기하는 문제가 아니고 이 정치 세력이 반성이 있는가, 그리고 누구와 정치를 하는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정치를 하고 있는가라는 이 국민의힘의 현주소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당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이걸 스스로 자인하고 있는 거죠.
지금 사실 이게 장동혁 대표가 우리가 황교안이다라고 말하고 이제 내년 지방선거가 체제전쟁이다. 모든 우파가 연대해야 된다라고 이제 나와서 언급한 뒤에 나경원 위원 저 기획단장이 지방선거 기획단장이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국민의힘이 가고 있는 지방선거의 방향이 오른쪽으로 치우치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 뭐 여론조사들에서 지금 나오는 지표들을 보면은 이 당은 지지 없음 모름이에요. 우리 당은 지지 없음 모름이랑 지금 계속해서 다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에 실망을 하신 분들이 이탈을 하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이거는 어디에서 느껴지냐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보다 민주당에 대한 지지율이 확실히 낮아집니다. 이런 것들이 아직은 사람에 대해서는 지지를 하겠지만 당에 대해서는 내가 지지하지 못하겠다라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도 분명히 이탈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그 이탈자들이 지지 없음과 모름으로 이동을 하고 있지 우리 당으로는 넘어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내년 선거에서든 앞으로의 선거에서 이기려면 바로 이 지지 없음 모름의 분들을 최대한 많이 끌어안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가고 있는 길은 지지 없음 모름이 선택하신 분들이 우리 당을 지지하기 힘들게 만드는 길로만 계속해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아마 내년 지방선거 공천 직전까지는 아마 당내에서 큰 목소리가 나오기는 좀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공천이라는 것이 당 지도부의 어떤 그 의사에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다만 공천이 마무리되고 난 다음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을 이선으로 물러나라는 이야기가 우리 당의 후보들로부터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얘기하는 걸 보면 장동혁 대표가 뭐 최근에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것도 나경원 의원이 이런 얘기를 또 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제 중도에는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안 될 판이니까 그럼 우리의 전략은 뭐냐. 그러니까 이게 보통 선거에서 취하는 게 중도층을 이제 우리 쪽으로 많이 넘어오게 해서 표를 가져갈 거냐인지 지지층을 확실하게 결집하고 그 지지층을 조금 더 견고하게 키워서 그 사람들이 다 투표장에 나오게 해서 싸워보자인 건지에 따라 갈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국민의힘의 모습은 반헌법적인 세력과 반헌법적인 주장과도 우리는 연대할 거고 그 지지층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극렬하고 극단적으로 치우친 지지층들을 우리 쪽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우리 쪽에 표가 되게 해서 우리는 그렇게 이겨보겠다라는 말을 국민들 앞에서 공공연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문제적인 행태죠.
지금 어제 전한길 씨가 다음 달 26일 보수 성향 유튜버 연합단체 대한민국 자유유튜브 총연합회 출범식 장소를 국회 도서관 대강당으로 공지를 했어요. 유튜브 게시글로. 그러니까 이곳이 국회의원실 통해서만 대관이 가능한 곳인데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나경원 의원실에서 대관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의원의 속내는 뭐예요? 연대를 하겠다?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저는 뭐 이 깊은 속까지는 제가 헤아리기가 좀 어렵지만 그 당내 사정을 제가 이제 들어와 가지고 한 1년 6개월 정도 있으면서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 당의 주요 후보들을 이렇게 선출하는 과정이 경선이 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민주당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이긴 하지만 양당 모두가 양당의 강성 지지층들의 지지를 받아야 앞으로 경선이나 당내 경선이나 이런 데서 분명히 유리한 지점들이 있거든요. 그러고 나면 후보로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가 결국 거기에서 갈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강성 지지층의 방향으로 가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다. 이거는 비단 우리 당뿐만이 아니라 저는 민주당에서도 나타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당 민주주의라는 것이 제대로 자리 잡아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강성 지지층을, 이게 우리가 정당 민주주의 당내 경선이 절대 선이라고 생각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당내 민주주의 그 경선 제도라는 것을 절대선이라고 생각을 했더니 똘똘 뭉쳐있는 강성 지지층이 여기서 너무 큰 영향력을 행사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정치인들을 그 방향으로 견인하고 있다. 자신들의 어떤 정치적 생명을 이어나가는데 견인하고 있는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실익을 따진다면 저처럼 이렇게 계속 발언을 하는 거는 사실 별로 도움이 되지를 않는 행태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현실적인 타협들이 계속해서 좀 이루어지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좀 완화시키고 이게 국민의 뜻과는 또 멀거든요. 국민의 뜻에 가까운 정치를 하는 방향으로 갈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근데 지금 이게 백골단 2가 되는 거 아니냐. 김민전 의원이 그때 백골단 데려와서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 국회예요. 우리가 12.3 계엄을 겪은 국회고 이 지금 여기 모인다는 분들의 주장이 윤어게인이고 탄핵 잘못됐다고 이런 주장하시는 분들 지금 국회에 모아서 행사를 하겠다는데 지금 대관을 해줬다는 얘기잖아요. 사실 그 부분에서 비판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도 배팅을 한 거죠. 저는 올인을 했다고 봅니다. 이제 본인도 지방선거 출마를 아마 고민을 하실 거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결국에 경선을 해야 될 거예요. 서울시장에 나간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에 대해서 손익계산을 해본 걸 거고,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내가 어떤 중도를 끌어들인다던가 이런 거는 당내 경선에서 지금 중요한 상황이 아니고, 나는 절대적으로 이 강성 지지층의 지지를 받아서 혹은 이른바 윤어게인 세력이나 혹은 그것을 주장하는 굉장히 채널이 큰 이 극보수 유튜브들과 함께 손을 잡고 나는 하겠다. 계산이 섰다고 봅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런 행사가 국회에서 열릴 수 있도록 돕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들로부터 나는 도움을 받겠다라고 저는 천명한 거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사실은 나경원 의원은 경기지사는 서울시장 후보군으로 거론되는 데 대해서는 내년 지방선거는 반드시 이겨야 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부분에서 고민해 보겠다.
그냥 하겠다는 거죠.
약간 그런 여지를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안 할 거면 경기지사 싫고 경기지사로 언급되는 것도 불쾌하고 서울시장 그걸로 언급되는 것도 나는 불편하다. 선 그었겠죠. 고민해보겠다. 난가? 내 역할이 뭘까? 나 해볼까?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만약에 서울시장 경선이 오세훈 시장이랑 나경원 의원으로 벌어지게 된다면 나경원 의원의 이 행보는 지금 굉장히 우리 당이 그 계엄과 탄핵 이후에 많이 짠물화된 거는 확실히 맞거든요. 그거는 우리 당 경선들을 해보면 확실히 보입니다. 그게 장동혁 대표가 그 성공 사례, 성공 공식을 한번 보여줬잖아요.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 만약에 그 뜻이라면 오세훈 시장이 상대적으로 중도 지향적인 면이 있고 강성 지지층의 지지를 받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으니까 자기가 그 공간을 파고들어서 자기가 그거 서울시장 후보를 차지해 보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 길이다.
네, 충분히 그 길을 선택하지.
아, 그 길로 가면.
왜냐하면 장동혁 후보가 김문수 후보의 오른쪽으로 가서 장동혁 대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성공 공식을 한번 봤기 때문에 그 성공 공식을 한 번 더 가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나경원 의원실이 해당 시간에 대관 신청한 건 맞지만 아직 행사 내용은 기입되지 않은 상황이었고 지금 나 의원이 아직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는 않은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제 나 의원이 그 얘기는 했거든요. 어제 YTN 인터뷰에서는 한동훈 전 대표 차출할 수 있냐? 그러니까 차출하는 게 문제다. 차출은 안 된다. 이거 누구 꽂아주고 이런 거 문제가 있다라고 선을 그으면서 한 전 대표 하고 싶다면 경선에 뛰어들면 된다. 당원 게시판 문제에 대한 진실은 밝혀야 한다라고 했어요.
네.
단계를 이제 아직까지
네. 그냥 뭐 이분들은 한 전 대표가 새벽 배송, 그다음에 뭐 항소 포기, 론스타로 이어지는 이 이슈들을 끌어가는데 그냥 끊임없이 그냥 당원 게시판만 얘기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방향이라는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국민들을 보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년에 뭐 경선이 됐던 뭐가 됐던 거기서 우리 당에서 장동혁 대표가 성공했던 그 성공 공식을 나도 한번 따라가겠다라는 그 뜻이 지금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2월 작년 총선에서 뛰면서요. 그래도 2월 달까지는 우리 한동훈 대표 바람이 좀 불면서 해볼만 했거든요. 제 지역구에서도. 근데 3월 이후에 이종섭 호주 대사 임명 이후에 예, MBC였네요.
런종섭 사태 이른바.
그게. 예, 그때 이후로 제가 <laughs> 정말 지는 게임을 뛰어봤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한 달 동안 지는 걸 알면서 뛰는데, 그리고 하루하루 무너지는 게 눈앞에서 보이거든요.
하루하루 싸늘하죠. 그런 반응들이.
예, 예, 정말 그거는 진짜 당해보면은 알거든요. 지금이야 뭐 공천장 받고 후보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지는 선거를 뛰는 그러한 게임을 가려고 계속 하고 있는 이 상황이 그렇게 현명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경고를 좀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거는 필요하다면 차출할 수 있냐라고 하는 질문에 꽂아주는 선거하면 안 된다. 이 말은 안 시킬 거다 이 얘기죠. 안 된다. 한동훈 당신에게 깔아줄 꽃길 없고 정 당신이 그렇게 하고 싶다면 경선을 뛰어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도 어떻게 보면 한 전 대표를 전략자산으로서 당에서 어떻게 써보겠다라는 그림 자체가 지금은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못을 박은 거고, 끝에 또 당원 게시판 얘기한다라고 하면 이거 의혹 해소 안 됐으니까 당신한테는 경선 뛸 자격도 없다라고 나중에 가서 아마 그런 얘기 할 거예요.